뭐야, 잠깐만. <laughs> 첫 번째 카오스 드롭 바로 전설 떠버렸는데? 아니 이거 솔직히 기대도 안 했는데, 아니 뭐 이렇게 시원하게 까다 보니까 그냥 등급이 뭐야? 아니 오늘 왜 이래? 두 번째 무료 드롭까지 전설 드롭 떠버렸거든요? 아니 이게 손가락 여러 개를 동시에 터치하면 이런 식으로 좀 등급이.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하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어제 영상에서 브롤스타즈 팟캐스트 주요 내용들을 좀 전달해 드렸었는데요. 여기서 다음 업데이트 때 트로피 시스템 개편 내용이 살짝 스포가 됐었죠. 근데 어떤 내용인지는 자세히 안 나왔었는데 브롤스타즈가 또 다른 공지글을 통해서 신규 트로피 시스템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다음 업데이트 때 어떤 내용들이 업데이트가 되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다음 업데이트 날짜는 2월 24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신규 브롤토크는 아마 2월 22일 일요일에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다음 업데이트 이후엔 기존에 있었던 이 트로피 시스템이 완전히 또 개편된다고 합니다. 솔직히 이렇게 바뀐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트로피 시스템이 한 번 더 갈아엎어지게 됩니다. 아마 지금처럼 트로피 진척도 보상은 그대로 남아있을 것 같은데요. 대신에 이 트로피 시즌 및 트로피 상자 시스템이 아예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번 2월 24일 업데이트 전까지 보유한 시즌 트로피를 기준으로 마지막 트로피 상자를 지급받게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의 개인 시즌 트로피 상자 보상과는 별개로 업데이트 이후에 모든 유저분들께 울트라 트로피 상자를 한 개씩 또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2월 24일 전까지 여러분들이 시즌 트로피를 3000개 모아서 울트라 트로피 상자 보상을 달성하신다면 무료 울트라 트로피 상자까지 해서 총 2개의 울트라 트로피 상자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참고로 시즌 트로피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볍게 설명드려보자면, 여러분들의 개별 brawler들 트로피 점수 있죠? 요걸 일단 1000점 찍으시고 1000점 이후부터 쌓이는 점수가 여러분들의 시즌 트로피로 쌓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제 미플 점수가 1041점인데 1000점을 빼고 여기서 41점이 시즌 트로피로 쌓이는 거죠. 아무튼 결론적으로는 이번 트로피 시즌이 마지막 시즌이 되면서 이제 울트라 트로피 상자는 더 이상 트로피 시즌으로 얻을 수 없게 됐다고 하고요. 대신에 이 울트라 트로피 상자 및 기타 트로피 상자 보상들은 추후에 커뮤니티 이벤트를 통해서 또 등장할 수 있다고 하네요. 뭐 지금 이렇게 일일 보상으로 메카 상자, 뭐 이렇게 일일 보상으로 이미 철진한 김초밥, 뭐 악마 스타드롭 이런 거 나눠주는 것처럼 여러가지 이벤트를 통해서 시즌 트로피 상자들도 나눠줄 거라는 뜻이겠죠. 자, 또한 트로피 시즌이 아예 사라지게 되면서 이 순위표에 있는 프레스티지도 마찬가지로 제거된다고 합니다. 저도 프레스티지를 획득해보진 못했는데 이게 시즌마다 brawler별로 상위 200등 내인가 들면은 이렇게 프레스티지 아이콘을 하나씩 줬었거든요. 그래서 순위표 보시면은 막 230개씩 쌓은 분도 계시고 굉장히 프레스티지를 다들 많이 모으셨는데 이 프레스티지 시스템이 이제 좀 사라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획득하셨던 프레스티지는 여기 프로필 아이콘에 과거 기록의 형태로 새겨질 예정이라고 하네요. 아예 사라지지는 않는 거죠. 또한 이번 업데이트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보유한 모든 1000점 이상의 brawler들이 전부 싹 다 1000 트로피로 초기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업데이트 전까지 여러분들의 선택지는 딱 두 개인데요. brawler별로 1000점 이상 점수를 올려서 시즌 트로피 총 3000개를 달성하고 울트라 트로피 상자 보상까지만 획득을 해두시거나, 아니면 또 다른 선택지로 마지막 트로피 시즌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자신 있는 brawler 하나를 골라서 마지막 프레스티지 획득을 목표로 한번 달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야, 근데 뭐 맨디는 1등 점수가 17,000점이냐, 이거 어떻게 했어? 그럼 다음 업데이트에서는 어떤 내용들이 좀 추가되는지 살펴보면 모든 플레이어들에게 충분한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하고요. 여러분들의 노력과 실력에 대한 보상으로 새로운 색상의 brawler 칭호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다음 주에 더 많은 정보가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아마 보시는 것처럼 이 사진과 관련된 뭔가 칭호 내용들이 업데이트 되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뭐 이건 온전히 제 추측이기 때문에 다음에 공개될 또 업데이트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 matchmaking도 이번에 개선된다고 합니다. 하여튼 뭐 matchmaking은 맨날 개선한다고 하는데 나아지는 걸 잘 못 느끼겠거든요. 그래도 이번엔 드디어 MMR이 도입된다고 하네요. MMR이라고 하면 matchmaking rating의 약자로서 여러분들 계정 내부에 matchmaking을 위한 점수가 새겨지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 점수가 어떤 기준으로 형성이 될진 모르겠지만 제가 예상하건대 여러분들의 현재 트로피 또는 뭐 승리 횟수 아니면 현재 얼마나 연승을 달리고 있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MMR 점수가 좀 새겨지고 그걸 기반으로 MMR 점수가 비슷한 사람들끼리 매칭이 이루어지는 그런 시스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른 내용으로는 자원 러쉬 이벤트라는 게 새로 생긴다고 합니다. 매치에서 승리할 때마다 앞으로 더 많은 보상과 재화들을 획득할 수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사실 지금은 트로피 게임 달려봤자 뭐 1일 보상 획득하는 거 요거 말고는 별로 뭐 얻어갈 만한 보상이 없잖아요. 근데 드디어 여러분들이 게임 하면서 승리할 때마다 얻어갈 수 있는 보상들이 좀 더 추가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버피가 지금 가장 큰 문제잖아요. 솔직히 지금 무과금, 소과금 유저분들은 버피를 얻기가 매우 힘든 상황인데 버피 수급을 위한 개선사항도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제 이 메가 퀘스트 보상 목록에 버피도 등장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면 사실상 뭐 카오스 드롭이 최고 보상일 수는 있겠는데 이제 여기서 버피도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메가 퀘스트가 좀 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겠고요. 신규 버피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이 인형 뽑기 기계가 하나씩 더 추가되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뽑기 기계가 출시될 때마다 버피 한 개를 무료로 획득할 수 있을 거라고 하네요. 업데이트 때마다 대략 18개의 버피가 나올 거니까 그래도 그 중에 한 개는 무료로 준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현재는 여러분들이 버피를 얻기 위해선 2000pp랑 1000코인 주고 랜덤으로 뽑거나 149보석 아니면 179보석, 199보석 이렇게 버피별로 가격을 지불하고 확정 구매를 하는 방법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부터는 79보석을 내고 무작위 버피 하나를 구매할 수도 있는 선택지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장 2000pp에 1000코인이 없으신 분들은 현질에서 보석 박치기도 가능하다는 뜻이겠죠. 또한 아까 언급됐던 자원러쉬 이벤트를 통해서 버피 구매에 필요한 재화를 수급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자신있게 언급하는 거 보면 매치 승리 보상으로 코인이나 PP들을 조금 더 많이 뿌려줄 것으로 보이네요. 얘네가 브롤 패스에 있는 이 열쇠들은 무료로 나눠주진 않을 거라고 했거든요. 이거는 브롤 패스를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한 좀 차별점으로 두고 싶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뭐 버피 열쇠를 직접적으로 주기보다는 자원러시 이벤트로 PP나 코인을 뿌려줄 것으로 좀 예상되긴 하네요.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해서 새롭게 업데이트될 트로피 시스템 개편에 대한 내용을 좀 맛보기로 살펴봤는데요. 뭐 다음 주에 더 많은 정보가 공개된다고 하기도 하고 신규 브롤토크가 생각보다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다음 업데이트 내용을 저랑 같이 한번 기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잊지 말고 홀릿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 이런 업데이트 소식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럭키 데이 보상은 뭐가 나올지 한번 보면, 와, 카오스 드롭 4개, 메가 상자 2개. 뭐 카오스 드롭은 보나마나 울트라 드롭 안 될 것 같고, 일단 메가 상자 2개 한번 얻어보러 가봅시다. 자, 오늘 게임은 일단 트렁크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트렁크가 이번에 개미 위에 있을 때 받는 이동속도 증가량이 버프를 받으면서 되게 빨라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엄청난 이동속도로 순식간에 라인 올려주면서 이렇게 지역 장악할 수가 있는 느낌인데, 가젯도 제가 일부러 첫 번째 가젯, 이거 개미 가젯 들었습니다. 이거 개미 흩뿌리는 가젯인데 이게 쿨 타임이 7초밖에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꽤나 빠르게 여러 번 개미를 좀 흩뿌릴 수 있는 느낌이더라고. 잠깐 잠깐, 이거 일단은 오케이, 나이스 됐고요. 자, 여기서 개미 뿌려주면서 이런 식으로 딱 붙어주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좀 반응할 시간이 안 나온다니까, 여러분들. 그럼 바로 들어가나요? 자, 그럼 하차 궁까지 까비. 아, 잠깐만. 야, 그랬다. 그랬다. 잠깐. 오, 나이스. 잘 막았고요. 피해주고 피해주고 예측. 그렇지, 나이스. 그대로. 어우, 까비. 자, 이거 잡아주고 나이스. 힐 좋아요. 자, 이러면 이쪽 들어가면서, 자, 이거 들어갔는데 그냥 오케이, 마무리까지 좋습니다. 이번에 트렁크 이동속도 버프 체감이 진짜 확 된다니까, 여러분들. 이게 되게 빨라진 느낌이 들어요. 뭐야, 잠깐만. <laughs> 첫 번째 카오스 드롭 바로 전설 떠버렸는데? 아니, 이거 솔직히 기대도 안 했는데, 아니 뭐 이렇게 시원하게 까다 보니까 그냥 등급이 올라버렸거든요. 아, 근데 전설에서 터져버림. 아, 이건 좀 아쉽네. 뭐야? 아니 오늘 왜 이래? 두 번째 무료 드롭까지 전설 드롭 떠버렸거든요? 아니 이게 손가락 여러 개를 동시에 터치하면 이런 식으로 좀 등급이 잘 오르는 느낌이 있어, 여러분들. 뭐야, 데자뷰야? 와, 근데 트렁크 이동속도 진짜 빨라지긴 했다, 여러분들. 이거 딱 1가지 쓰면서 개미 확 뿌려놓으면은 무빙치기 되게 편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좀 벽 끼면서 라인 올릴 수 있는 맵은 은근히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이런 거 갈아버리고 오케이. 빨리빨리 라인 올려주고 회복기로 체력 채워준 다음에 여기서, 우와, 야, 방금 근데 궁슛 지리긴 했다. 이게 가드쿨이 진짜 짧아서 적당히 좀 천천히 운영할 수 있는 맵은 진짜 나쁘지 않을 수도. 이렇게 가젯으로 개미 깔아가면서, 자, 이런 거 그냥 여기서 갈아버리면서 못 들어가나요? 까비. 아, 생각보다 장기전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맵이 전부 다 벗겨지면은 제가 좀 힘들게 하거든요. 자, 레온 궁, 레온 궁, 레온 궁. 그렇지, 레온 조심해주고 나이스. 잘 막았고요. 자, 이거 한번 싹 무빙을 피해주면서 궁까지 그렇지, 못해서 그대로 갈아버렸고 나이스.
야, 시원하게 그냥 갈아버렸고, 자, 그래서 가젯 한번 딱 써주면서, 자, 이거 못 들어가게 막아주고, 그렇지. 자, 이러면은 드리블 각 나오는데 패스? 걔 패스 주면은 이거 한 대만 맞고 하차 채우자. 하차 채워서 드리블 각이 나왔죠. 바로 그냥 이쪽에서 밀어버리면은 못 막지, 못 막지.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하창으로 같이 밀어버리는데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이거 완전 트렁크 쌉캐리 나와버리는데? 자, 그럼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가 상자도 한번 오픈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메가 상자는 9개면 뭐 안 나오나요? 아, 야, 메가 상자에서 반짝이는 걸 본 지가 너무 오래된 것 같아. 도대체 여기 뭐 좋은 게 들어있긴 한 거야? 자, 오늘의 마지막 두 번째 메가 상자입니다. 근데 확실히 메가 상자가 나온 지 좀 오래된 구석기 시대 산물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보상이 별로 안 나오는 것 같아. 기껏해야 100크레딧? 아, 이제 메가 상자는 준다고 좋아할 게 아니네. 은근히 함정카드야 이거. 아무튼 럭키 데이 보상 개꿀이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받아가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